안녕하십니까. 국어는 논리다. 논리퀴즈 해설하겠습니다. 문제부터 읽겠습니다. 다음으로부터 추론하는 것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했습니다. 여기에서 옳은 걸 고르란 이야기입니다. 대형 전시실 3개와 소형 전시실 2개를 가진 어느 미술관에서 각 전시실별로 동양화, 서양화, 사진, 조각, 기획 전시 중 하나의 주제로 작품을 전시하기로 했다. 설치 작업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작업 계획에 따라 하루에 한 전시실씩 진행한다. 자, 여러분 문제를 정확하게 읽으셔야 되겠죠. 5개 장르가 있습니다. 얘들이 각각 한 개의 전시실에서 대형 3개, 소형 2개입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하루씩 돌아가면서 전시를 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건 보나마나 어떤 전시실에서 무슨 요일날 어떤 장르가 전시되는지를 묻는 문제죠. 그죠? 자, 이런 문제들은 여러분이 도표로 만들어서, 즉 도식화해서 하면 좋습니다. 월, 화, 수, 목, 금 해서 5일이고요. 그죠? 동양화 한 글자만 쓸게요. 서양화, 사진, 조각, 그리고 기획 전시입니다. 자, 조건이 나오죠. 동양화 작품은 금요일 이전에 설치한다. 바꿔서 이야기하면 동양화는 금요일은 설치하지 않는답니다. 자, 그 다음에 수요일과 금요일에는 대형 전시실에 작품을 설치한다. 수요일, 금요일에는 뭐다? 대형 전시실이다. 오케이. 됐죠? 자, 그 다음에 나머지는 다 소형은 아니겠죠. 왜냐하면 대형 전시실이 3개입니다. 그렇죠? 근데 수금은 반드시 대형이란 이야기입니다. 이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조각 작품을 설치한 다음 다음 날에 소형 전시실에 사진 작품을 설치한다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다음 날이 소형인 경우는 여러분 보세요. 월요일은 대형이죠. 화요일은 소형이네요. 수요일도 대형입니다. 그러면 누가 조각 작품은 화요일일 수밖에 없고요. 그 다음에 사진 작품은 목요일일 수밖에 없어요. 근데 뭐다? 소형이었습니다. 그럼 월요일이나 화요일 중에 하나가 대형이겠다. 그죠? 자, 그래서 X, X, 아, 죄송합니다. 이건 아니죠. 목요일은 무조건 사진입니다. 화요일은 무조건 조각입니다. 두 개가 확정되었고 이제 남은 게 동양화는 언제, 서양화는 언제?
기획 전시는 언제인지 우리 찾아야 되겠죠. 기획 전시 작품을 설치한 다다음 날에는 다음 다음 날에는 대형 전시실에 작품을 설치하는데 그 옆 전시실에는 서양화가 전시된다고 그랬어요. 그럼 자, 여러분 보세요. 기획 전시는 이게 딱 안 떨어지네요. 그쵸? 월요일일 수 있죠. 다음 다음 날이 대형이니까. 수요일일 수 있죠. 왜요? 다음 다음 날이 금요일이니까요. 그죠? 예, 좋습니다. 자, 그러면 수요일일 경우는 어떻게 되나요? 그 옆 전시실에 서양화가 전시된다고 그랬습니다. 그렇죠? 전시된다고 그랬지 설치된다고는 안 했습니다. 그렇죠? 설치되는 게 그러면 서양화가 아니면 동양화인데 동양화는 여기 X였죠. 그죠? 그러면 요 날은 아니에요. 기획전시는. 그죠? 요 날이에요. 둘 중에 하나니까. 그리고 수요일은 동양화겠죠. 이건 대형입니다. 그죠? 여기 기획전시고 그다음 하나 남았어요. 누가 남았나요? 서양화가 금요일이겠다. 그죠? 얘도 대형이고 얘도 대형이겠습니다. 그러면 조각이랑 기획전시 중에 하나는 대형이고 하나는 소형이겠습니다. 밑에 문제에 나오기 때문에 선생님이 미리 이야기했습니다. 근데 둘 중에 어떤 게 요것만 가지고 대형인지 소형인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자, 밑에 볼게요. 기역, 니은, 디귿을 볼게요. 서양화 작품은 수요일이다. 아니에요. 금요일이에요. 틀렸어요. 동양화 전시실과 서양화 전시실은 옆에 있지 않다라고 그랬는데 옆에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쵸? 서양화 전시실 옆에서 저기 뭡니까? 동양화가 전시되죠. 왜냐하면 기획전시 다음 다음 날 동양화를 전시하는데 그 옆에는 서양화가 있습니다. 그죠? 예, 틀렸어요. 자, 그 다음에 기획전시가 소형 전시실이면 조각은 대형이다. 왜 그런가요? 대형을 지금 둘이 차지했고 소형은 얘 혼자 차지했죠. 그러니까 얘들 둘 중에 하나가 대형이면 하나는 소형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D는 맞습니다. 정답은 2번 되겠습니다. 자, 요거는 여러 이렇게 상황이 있을 때 하나하나씩 해서 하나가 맞으면 하나가 틀리는 요런 구조로 가죠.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 요거 좀 신경 써서 푸셨으면 그나마 덜 어렵게 풀 수 있었던 그런 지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감사합니다.